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제주도 강창일 의원입니다. 청장 그 짧게 답변하는 것도 요령이에요, 요령. 어, 답변 참 그렇게 길어요. 짧게 짧게 요점만 해야지. 네. 우선 첫 번째 자치경찰 제도 말이죠. 작년에 아주 제주에서 시범적으로 모범적으로 해서 성공했어요. 그죠?
네.
성공해서 이제 전국적으로 확대하려고 하고 있는데, 이 주민밀착형 치안 서비스 아주 이 제주도민들이 그 수혜자인 제주도민들이 엄청 박수를 치고 있는 겁니다. 알고 계세요? 예, 그때 티에프 단장했던 지금 에, 여기에 그 저기 자치경찰대 단장을 하고 있는데 제주도에서 그 차장이 티에프 단장을 했죠.
네, 예.
고기철 경무관이 와, 와 있죠. 그런데 아까 어떤 모 의원이 이 경찰관 여론조사 오늘 처음 들어서 아주 재밌게 봤는데, 이거는 경찰관들의 여론을 들을 게 아니고 국민의, 수혜자인 국민의 여론을 가지고 판단하셔야 될 거예요. 경찰청장님 아시겠어요?
네.
경찰청, 아, 경찰관들인 경우에는 그 신분 문제라든지 밥그릇 문제가 있어서 당연히 반대를 하겠지요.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면서 아까 경찰관들의 불만도 잘 들으면서 저기 저희 우리 자치경찰이 성, 성공했기 때문에 정치로 시행될 수 있도록 또 여야 의원님들께도 제가 이제 부탁드리겠는데 우리 저 자, 경찰법 개정안에 좀 신경 써주세요. 그 좋은 법입니다. 아, 제가 저 실증을 해서 그래요. 예? 안상수 의원님 <laughs> 웃기만 하시네. 예. 아까 그다음 두 번째, 경찰대 입학생 말이죠. 예, 우리 사무실에서 조사해 봤더니 뭐 학비 국고 지원이에요. 그런데 특목고 자사고 강남 삼 구가 십사, 에, 십칠 년도에 사십구 퍼센트, 십팔 년도 오십이 퍼센트, 십구 년도에는 오십사 퍼센트 계속 증가세가 있어요. 그런데 이게 그 다양한 계층의 우리 경찰청이 다양한 계층의 의견들을 수렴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에, 이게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. 저는 이 경찰대학이 만들어져서 이번 검경 수사권에서도 나오는데 아주 경찰청의 수준을 한 단계 높였다. 전국의 천재들이 다 경찰대학에 갔죠. 충분히 인정하고 공도 인정하는데 그런데 그것까지예요. 이번에 경찰대학 작년에 경찰대학 계획 방안이 나왔는데 그 이러한 쏠림 현상을 배제할 수 있는 입시제도 개선 내용이 없어요. 없어요. 그죠?
짧게 아니 없지요.
예.
없으니까 그걸 그런 쏠림 현상이 나오지 않도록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우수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해 주십사 하는 거예요.
네, 의원님 말씀 유념해서 더 그 세세하게 그, 예, 다듬어 가겠습니다.
예. 다음에 세 번째 사이버 도박 문제인데 에, 고맙게 생각합니다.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 청장 청문회 때 얘기를 했어요. 사이버, 사이버 도박 이게 이 탈루 문제도 있고 또 이 사행심, 사회를 병들게 하고 있는 사이버 도박이에요. 현재 한 팔십삼 조 정도가 사이버 도박에 가고 있어요. 한 예를 들어서 이 경마장, 사이버 경마 말이죠. 여기에는 무려 어, 십삼 조 정도가 경마만 십삼 조 오천억 정도의 실제로 합법 경마는 칠 조에 두 배 이상을 사이버 에, 이 불법 경마에 쓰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때 얘기를 했더니 그 이후에 몇 개월 안 지나서 이 경찰청에서 각 청에다가 각 청에다 했더라고요.
예.
에, 전담반 만들어서 엄청나게 성과를 냈고 언론에도 크게 소개됐죠. 그런데 지금 전국에 봤더니 육 개 경찰청밖에 하고 있지 않아요. 그죠? 육 개 경찰청밖에. 이게 전국으로 확대하세요.
예, 예.
예?
그래서 예, 그,
국가 재정에도 도움이 되고 이 사회 병들게 고쳐줄 수도 있고 말이죠.
예, 해당 그 인력을 일, 저 내년도 그 인력 증원안에 반영을 했습니다.
예, 예, 그렇게 해주세요. 네 번째 말이죠. 저는 에, 경찰 소방공무원 이, 저, 이 공안직 문제인데 지금까지는 저는 공안직 하게 되면 소방하고 경찰이 떠오르, 떠오르거든요. 그런데 의원님도 잘 참고를 하셔야 되는데 국회 경위, 법원 경위, 경찰들, 뭐 청와대 전부 다가 공안직이에요. 근데 소방청, 해경, 경찰은 공안직으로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이, 저, 이 법이 그런 게 있더라고요. 봉급표 조정을 해야 되는데 물론 이거 인사혁신처하고 어, 국감할 때 얘기하겠습니다. 예. 근데 경찰의 기본급을 공안, 공안직 수준으로 올려야 된다 이겁니다. 이, 이게 재원 문제가 생기죠.
네.
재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재정 부담이 우려되면은 단계적으로 그 이 저 봉급표 조정 아니면은 치안활동비 쪽으로 해서 이 경찰이나 소방 이분들의 이 사기도 진작하고 제대로 같은 공무원이 같은 대우를 받아야지.
네.
아, 경찰이 대우 못 받으면 안 되잖아요. 안 그래도 지금 경찰청은 급수가 하나 낮아요. 예? 저기 다른 공무원에 비해서 특수직이라고 해서 한일에서 저 지방에 내려가면 경찰서장이 지금 사 점 오 급이죠. 예?
즉 사 급, 예, 예.
예, 사 급. 경찰 각 지방의 시장은 이 급 아니에요?
총경.
이 급 내지 일 급인데 그런 것도 있는데 왜 이렇게 자꾸 예, 다른 거 정치 쪽에 관심 갖지 말고 이렇게 저희 경찰 직원분들의 사기 진작 그걸 위해서 좀 노력을 하세요.
예.
윗만 쳐다보지 말고.
네, 잘 알겠습니다.
열심히 하고 계세요?
네, 뭐 의원님들께서도 많이 성원해 주시고 저희도 그 여러 가지 그 어, 전문가 등을 통해서 어, 그 필요성을 좀 예, 지금 여러 그 군대 관계기관 등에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.
예, 그렇게 해주세요. 예. 아까 경찰대 대 문제, 그 저 아까 답변이 불충분했는데 그것만 해서 끝낼게 얘기해 보세요. 경찰대 그 쏠림 현상.
예, 경찰대학, 예, 경찰대학 어, 문제에 대해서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점을 어, 유념을 해서 저희가 어, 지금 현재도 뭐, 뭐 특별 전형 등을 통해서 다른 일반 대학보다는 더 어, 소외계층이라든가 또 어, 어, 사회적 약자 또 국가 사회에 공헌한 그런 계층들을 어, 이렇게 경찰대학에 입학하도록 하는 길을 어, 많이 열어놓고 있습니다.
예.
그런데 에, 아직 어, 의원님 말씀처럼 그런 부분들을 어, 더 어, 폭넓은 기회를 줄 수 있도록 어, 제도 개선을 하고 또 경찰대학 개혁 방안에 저희 어, 어, 편입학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인재를 그 저희가 그 포섭하는 그런 제도 개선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까지 더 반영을 해서 어, 다양, 다원적인 사회의 인재들이 에, 전 사회적 대표성을 가지고 어, 경찰의 동량이 될 수 있도록 어, 개혁을 해 나가겠습니다.
예, 강창일 의원님 다섯 의원답게 시간을 잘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.